아, 오늘 큰일 났어요 지금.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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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슨 일 있어?
지금 방송할 시간이 다 됐는데 핑맨 형이 자는 듯이 죽어있다니까요?
응? 응? 응?
내가 뒤진겨?
응?
응? 아, 자는 듯이 죽은 게 아니라 죽은 듯이 죽은 거구나.
그것이 말실수였다는 걸 깨닫는 데까지는 약 십 초의 시간이 걸렸다.
아버님 큰일 났어요 지금.
어? 왜 그래?
지금 지금 핑맨님이 자는 듯이 죽어있어요.
너무 뭐야, 아니야.
뭐야, 왜 갑자기 그 왜 내 대사 다, 다 스킵해?
대사를 왜 빼? 아니, 모니터가 모니터가 쓰러졌어요. <laughs> 쓰러졌어. 앞에 안 보여. 아, 오늘 큰일 났어요 지금.
왜 그래? 또 모니터 쓰러졌어?
<laughs> 아, 오늘 지금 큰일 났어요 지금.
어, 왜 그래?
<laughs>
<laughs> 그 소리 내지 말라.